두산의 최신 9개의 축을 가진 슈퍼복합 터닝센터 PUMA SMX 2600ST. 두 개의 turning spindle과 12,000 RPM milling spindle, 그리고 총 9개의 축. 당신이 상상하는 어떤 부품이든 단 한 번의 setup으로 수많은 종류의 가공을 하는 12개의 하부 터렛과 고강성 zero backlash 비축 모션으로 당신의 부품을 훌륭히 마무리하는 milling spindle까지. 당신의 비즈니스를 더 높은 레벨로 성장시키며 어려운 프로젝트를 해결할 기계를 원한다면 당신의 선택은 PUMA SMX 2600 ST입니다. 최첨단 가공의 새로운 시작점. 지금 두산 공작기계에서 만나십시오.